인벤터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벤터를 실행하게 되면은 이런 창이 뜨는데요. 일단 인벤터 기본적인 도면에 앞서 기본 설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크게 네 가지 종류로 보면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여러 가지 조작법도 있지만 보통 크게 보시면은 이 위에 이런 모양은 보통 2D, 3D 도면을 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작업을 수행하게 되고요. 이 두 번째 거 보시면은 이 2D와 3D로 해서 만든 그 제품들을 조립할 수 있게 있는 것들이고, 세 번째 보시면은 도면으로 직접 출력이나 캐드상으로 2D로 넘긴다든지 그런 식으로 보실 수 있고요. 이 마지막에 이제 동영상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해서 동영상으로 이제 조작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단 도면을 먼저 그리겠습니다. 들어가셔서 인벤터를 처음 다운받으시면은 이런 창이 안 뜰 겁니다. 일단은 그건 나중에 설명을, 일단 도면 그리지 않고 위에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3D 모형, 스케치, 검사, 도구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 리본이라고 하는데 주로 쓰시는 거는 여기서 스케치, 3D 모형 위주로 쓰실 거고요. 나머지 것들도 보시면은 여기서 재질, 만든 후에 이게 철인지 스텐인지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지금 중점적으로 할 거는 저희가 이제 도면을 가지고 도면을 어떻게 그리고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쓰는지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 이렇게 프로그램 설정 가능한데, 옆에 보시면은 최소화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나중에 좀 능숙되시면은 편한 식으로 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아예 조그맣게 또 가능합니다. 일단은 저희는 좀 크게 해서 볼 수 있게, 보면서 할 수 있게 설정을 해 놓고요.
일단 view에 들어가시면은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있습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메뉴가 많죠. 보시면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없어졌죠. 이게 검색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검색기 밑에 상태 막대 보시면 탐색 막대인데 이것도 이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끄고 켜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켜 놓으시는 게 도면 작업하는 데 있어서 편하실 겁니다. 기본적인 것들 말고 이제 주로 환경 설정을 한번 해볼 텐데요. 도구에 가시면은 응용 프로그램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러 가지가 뜨는데요. 일단 그 중에서 일단 부품 먼저 들어가 보시면은 새 부품 작성 시 스케치면은 아까 그 도면 누르셨을 때 어느 평면에 3차원이다 보니까 X, Y, Z축이 있는데 어느 평면에 도면을 그릴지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나중에 다른 평면에도 가능하시니까 일단 X, Y 축에 설정을 해 놓고요. 아까 처음에 인벤터를 받으셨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눈금이 없고 그냥 평면에 아무것도 없는 화면이 나타나셨을 텐데, 그러실 때 이렇게 저처럼 도면에 눈금을 표시하시려면 스케치에 들어가시면은 그리드 선, 작은 그리드 선, 축, 좌표 게지자 이렇게 있고요. 그리드 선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큼직큼직하게 그리드 선이 나타나게 되고요. 보시면 작은 그리드 선을 선택해서 이렇게 촘촘하게 또 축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축까지 생기게 됩니다. 보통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작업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도면을 그리거나 하실 때 저는 이게 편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스케치에 들어가서 이제 구속 조건 설정을 보시면은 뭐 일반적인 거는 읽어 보시면은 다 어떤 건지 아실 테고, 추정을 들어가시면은 뭐 캐드에 보면 OSNAP 같은 그런 거를 이렇게 체크를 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에 보시면은 뭐 이거는 자기 기호에 맞게 이런 파란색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에 한 번씩 찬찬히 읽어 보시면서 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기본적인 설정, 이제 도면에 들어가기에 앞서 기본적인 것들을 다시 한번 보자면, 네, 이런 식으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주시면은 자르기, 뭐 형상 투영, 여러 가지 것들이 뜹니다. 뭐 도면을 작업하는 데 있어서 주로 쓰는 작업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설정을 하여서 오른쪽 버튼으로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그것 위에도 도구에 들어가셔서 사용자화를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게 뭐냐면은 뭐 이렇게 보시면은 단축키입니다. 뭐 캐드랑 비슷한 단축키도 있지만 뭐 어쨌든 3D다 보니까 뭐 더 여러 가지 경우들이 많아서 직접 쓰시다가 뭐 필요하시다 싶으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Q를 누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단축키가 지정이 되는 겁니다. 이 표식 메뉴에 들어가시면은 아까 보셨던 중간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셨을 때, 여기서 안 되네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셨을 때 나오는 것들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형상 투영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편하신 주로 쓰는 것들 위주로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선으로 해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해놓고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편하신 걸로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 프로그램 자체가 3D다 보니까 입체적인 것들을 보려면은 돌려서 봐야겠죠. 일단은 기본적인 정사각, 사각 정육면체를 가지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육면체가 있는데요. 마우스 휠을 앞으로 당기면 축소가 되고 밑으로 끌면은 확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캐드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또 휠을 클릭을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고정된 상태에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보실 수도 있고, 또 이제 입체적이다 보니까 돌려가면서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위에 view cube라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모서리 부분을 누르시면 제가 보고 싶은 시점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평면을 보고 싶다, 아니면 돌리고 싶다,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 가능하고, 이 view cube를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은 원하는 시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불편하시면은 F4 키를 누르시면은 F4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 원 안에 있는 이 도형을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고, 또 F6 키를 눌러주시면은 처음에 봤던 그 화면으로 지정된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F5를 눌러주시면 그 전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시고요. 이런 식으로 입체적이다 보니까 보고 싶은 면 밑에, 옆에 이런 식으로 보시다가 아, 모르겠다 하시면 F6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점으로 돌아갑니다.